이런 시골로 오니까는 나무 터널이 많네.
좋은 동네네. 그러니까 멋지.
나 마지막 나와갖고 이제 그때 가.
다리가 높다.
이제 거의 다 왔다.
잠시 후 산청박물관 생초국제조각공원 10시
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그래, 이쪽에 차 대야 된다.
이어서 50m 앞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여기 차 대자.
좌회전입니다.
절로 올라가야 되거든. 저 끝에 저 대다.
여도 캠핑카가
안내를 종료합니다.
저쪽 끝에 자리 있잖아.
끝에
절로 끝에 저.
비를 맞으면서
그래, 양말 딱 신고 단디해가 슬리퍼 신고 불 맞고 해봐라. 그 감기 걸리지 안 걸리겠나? 일방통행이란다. 화살표 방향으로 가자.
화살표 방향으로. 일방통행.
이게 들꽃 아이가.
들꽃. 들꽃이 예쁘네.
작년에 여기 오고 싶은데 다 짓는 시기라 이게 딱 그 시기가 있대 여기.
여기.
순간 딱 짚은다 이거.
저 아저씨 옷도 아랫도리 벗고 있대.
누가?
자.
그렇나? 추먹긴데.
아, 추억이네. 저것 때문에 또 여자분들도 많이 보러 오는 거 아이가?
에이, 별 의미가 없구만 뭐. 그것 때문에 뭐하러 오겠나.
알 수가 있나? 저 태극기 저때 누가 하나 서가 있네. 저도 동상이가. 그냥 시원하다.
아, 바캉스의 고향이 산청이야?
어?
바캉스 고향. 저 풀 봐라. 저거를 축구공 모양으로 해놨네.
아, 저기 박항서가.
그렇네. 바캉스 고향 산청 일어났네.
아, 그렇나. 맞네.
왜 저 풀들도 저 위에 육각형 해갖고. 저 사진이 바캉스 사진이네. 그렇지. 잘하고 있다. 잘 찍히고 있네. 그렇지. 됐네.
아니, 비 오는데 이게 무슨 짓이고, 이거.
응? 비 오는데. 그러게.
베트남 영웅 아이가?
그렇지.
불법이 판치고. 이야, 한 바퀴 돌아보자. 웬만하면 이 대본 해볼라 했긴 안 되겠다. 비가 오도 사람들이 많다.
응?
비가 오도 사람들이 많네.
응. 일로 올라가야지.
일로
한 판 씻다 가자.
한번 쉬다 갈까.
어.
혹시 이거는 그네는 알겠지.
아이고. 야.
<clears throat> 한번 쉬다 가자. 야, 강변. 비가 와도 우리는 돈다. 비가 와도. 비 온다고 우리가 못 놀겠나, 맞지?
저도 여자가 카메라 들고 난리 났다.
그래야.
이 밑에 지금 <coughs> 이 누산소 여자.
아, 그래.
저 뒤 아저씨는 그냥 설렁설렁 따라다니고.
응. 저분은 유튜브 하는가 봐요. 그죠?
이 비 오는데도 얘라고 저라고 설치고 다니면 기다고 봐야 안 되겠나?
응.
나는 그걸 다 본다.
나도 그렇다고 본다.
우리 서방이도 뭐 설치고 다니셨는데.
어, 그래, 뭐.
어.
내가 웬만하면 안 쓸 수 있겠다, 그지?
그러니까.
이게 또 취미다, 취미.
맞지?
취미고, 이거 함으로 해서 시간도 잘 가고, 사람들이 어디에 취미를 두느냐에 따라서 다 틀립니다.
어. 조각은 몇 개 갖다 놓고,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조각 공원 해놨네.
이게 뭐 조각공원이라 가도 되겠고, 뭐, 꽃동산이라 가도 되겠고.
응. 응.
여기 하이라이트는 바캉스네.
맞나? 뭐 생각도 못했는데 바캉스를 여기서 만나네.
그래.
우와. 샤샤샤샤.
우리 이거 걷는 거 이거 무시 못한다, 이거.
그치, 크지. 야. 모양 만든다고 욕봤다.
응. 스프링클러도 설치해 놔놨고.
그치, 켜야 되니까.
응.
잘 켜야 색깔이 그대로 올라온다, 이거.
이야, 대단하다. 그죠?
응.
이게 우리 온다고 이렇게 만들었나?
그치.
참, 대단하다, 대단해. 우리 온다고.
응.
우리가 보통 사람이 아니네.
그렇지.
우리 온다고 이리 좋은 거를 다 만들어놨고. 이게 또, 이게 또 보고 또, 우리 또 유튜브, 유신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면 같이 보는 거 아이가? 응? 같이.
야, 예쁘다. 예쁘다, 예쁘다. 진짜 볼만하네.
짠. 짠.
멋지네요.
여기는 새로 깔아놨네.
응?
바닥을. 냄새가 솔솔 올라온다.
응. 우리 온다고 어제 밤새 깔았다, 이거.
그런 거 같네, 보니까.
멋지네.
저게 주전자하고 항아리네. 이쪽 방향에서 보니까. 이쪽으로 더 내려와 봐라, 그래.
이거는 보인다. 주전자하고 항아리 맞네.
이쪽에서 보면 더 정면이잖아.
주전자 항아리. 야, 당신이 그, 어?
저기서 봤을 때 몰랐더만은. 저쪽에서 봤을 때 몰랐는데, 여기서 보니까 그림이 확실하게 보이네.
어.
그러면은 와볼만 하지. 근데 이거는 딱 시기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하니까 시들시들한다.
그렇지. 하하, 참. 시들시들한다.
이봐라, 이거 폭삭수 시들었네. 내가 간다고.
그렇지. 아이고, 참. 미안해서 어떡하나, 꽃한테.
이봐라, 이래 시들은 거 봐라.
꽃한테 미안타. 이제, 이거 이름은 꽃잔디.
꽃잔디란다.
아, 꽃잔디. 예쁘네.
여러해살이 풀이라는데?
어?
여러해살이 풀.
그 여러 살이 풀이, 뭐, 여러 살이 풀. 꽃잔디.
자여 지면 패랭이 꽃이라고도 하고, 그 패랭이 꽃이라고도 하고, 꽃잔디라고도 한단다.
꽃잔디 이래 하고, 페랭이.
지면 패랭이 꽃.
지면 페랭이.
그래. 멋지다. 됐다.
더 크게 할까?
너무 크게 안 되고 전체적으로 다 나와야지. 쪽으로 봐.
가자.
응.
어.
어떠세요? 오래 살겠어요? 뭐 120살까지 산다고. 알았어.
축하합니다. 가자, 그냥 비가 와서.
그러면 부산으로 가볼까?
어.
아?
차 안에 좀 앉았다 갈까?
아니 부산으로 갈 거면 뭐 저 고속도로 휴게소 가서 쉬면 되지.
그러든지.
응. 배고프다 뭐.
어.
맞다 이거.
어.
여기 가서 당신이
이쪽으로 차 못 나간대. 보니까 내 택이 있더란 말이야, 아빠.
어디야?
이쪽으로 못 나가고, 저기로 나가야 된다.
저쪽으로 가면 되지. 차 열쇠 내갖고.
알았다. 저 차 먼저 나가는갑다.